안녕하십니까, 한철균 구단입니다. 예, 정석과 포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최근에 보니까 아주 재미난 형태가 있어서요. 예, 두 장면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네, 화점에 화점 두고요. 원래 대각선에 두는 거예요, 백은. 예, 근데 흑이 또 이렇게 화점, 화점, 화점 차지했죠. 그 33 들어가는 거는 고수들한테 맡겨두고요. 예, 그냥 걸치는 거를 주로 하시면 되겠어요. 요전번에는 뭐 붙이고 젖히는 거 해보셨죠? 근데 오늘은 평상시에 두는 거 어떻게 둡니까? 예, 날일자 달렸죠? 33 지키면 이때 그냥 이렇게 지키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? 근데 좀 재미난 수, 인공지능에 알려진 재미난 수, 어깨 짚는 수가 아주 재밌어요. 만약에 백이 이렇게 올라서면요, 그때는 어떻게 할까요? 그때는 그냥 두 칸 가는 거죠. 근데 무슨 결과냐면요, 여기 한 칸 띄어 붙였는데 붙였더니 밑으로 뻗은 그런 결과가 돼 있죠. 간단하죠. 지켰을 때 어깨 짚으면 여기 두면 여기서 계속 근무하는 게 아니라 지켜둔 다음에 만약에 여기를 두면 손을 빼고 다른 데 둔다는 거죠. 예, 거기 계속 근무하는 게 아니에요. 근무하면 그 작품 버리고요. 그래서 어깨 짚고 그 좌상귀 쪽을 33 들어갈 수도 있지만 어떻게 해요? 33 들어갔지만 걸치는 수가 가장 평범하게 많이 두시는 게 좋아요. 33보다는. 예, 그러면 요 돌들이 이제 약간 흑에 보면 악수지만 여기 보시면 백돌은 3개고 흑돌은 하나잖아요. 그 차이가 있습니다. 간단하죠. 어깨 짚을 때 그럼 밑으로 받으면 어떡할까요? 응? 받으면 계속 근무하는 게 아니라 이때는 우상귀를 이렇게 간접 보강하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. 간접 보강하면 어떡할까요? 이제 성질상 이게 들어오겠죠? 뛰는 수가 좋은 수예요. 뛰면 근거를 할 수 없이 마련해야 되겠죠. 계속 뛰어나오든지 그냥 1, 2 이전으로 두 칸 두는 이런 정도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때는 네, 자연스럽게 뻗으면 되겠죠. 계속 밀면 어떡할까요? 밀면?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뒀으면 어느 정도 안전한 지대로 갔잖아요. 그러니까 넓은 데 가도 되겠고요. 넓은 데. 이게 겁나면 밑으로 이렇게 그냥 뻗어도 되겠습니다. 계속 연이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면요. 여기서 이제 좌변을 이렇게 걸쳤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? 좌변을 보통 날일자로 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한 칸 뛸 수도 있겠죠. 한 칸 뛰면 날일자 한 칸 뛰 두 가지 다 됐을 텐데 이제 그 기존의 정석에서 색다른 걸 알려드리려고 그래요. 이렇게 해서 3, 3 여기서 들어오면 어떡할까요? 맞고 넘겨주는 게 기력이 약하신 분들은 주특기잖아요. 요때 상변을 두시는데 요 붙이는 수가 재밌어요. 붙이는 수는 어떡할까요? 위로 젖히면 뻗으면 되겠죠. 근데 여길 뻗으면요, 그냥 끊어버려요.
밀면 그냥 슬슬 늘고, 끊어두면 여기가 탈출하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두면 이 추가 구정 관계가 있죠. 이 뻗어버리면 그만이죠. 요거 나올 수는 없죠. 나오면 끊겨서 여기가 촉촉수 형태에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때 요럴 때가 좀 문제죠. 그냥 뻗어두면 별게 없어요. 중앙이 튼튼하잖아요. 요걸 잡으면 별게 없죠. 잡으면 여기가 제자리에 뛰어서 맷집 안 되죠. 중앙이 철벽이 되는데, 근데 요건 그렇고요. 만약에 저쪽 뻗어서 끊을 수도 있고, 어? 끊는 게 최강이에요. 근데 여기서 밑으로 젖히면 어떡할까요? 밑으로 되젖히는 수가 좋은 수예요. 끊어서 이렇게 잡으면 단수 몰고 요걸 치받는 게 좋죠. 그러면 요 빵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두텁죠. 넘어갈 수는 있는데 이거 끊어 잡을 수 있는데 이쪽 이 베개 형태가 너무 두터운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은 이거 있는 정도인데 이걸 젖히는 수가 좋은 수예요. 단수 몰 수밖에 없는데 있고 요걸 잡으면 요걸 수나누기 해드리면 어떤 결과가 되냐면요. 이런 결과가 돼요. 예, 여길 붙이니까 이렇게 뻗었어요. 여길 두니까 이걸 띄웠습니다. 그러니까 좀 미안하니까 요건 두 집 손해거든요. 이렇게 끊어준 이런 형태인데, 그러니까 이쪽에 둔 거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어떠세요? 요 붙였을 때 밑으로 뻗는 수가 이게 말도 안 되는 악수 아닙니까? 그죠? 그러니까 요 형태에서 알아두셔야 될 거는 옆구리 붙였을 때 젖히면 되젖히고, 그 이으면 안으로 이렇게 막는 게 이쪽이 그 선수로 외곽을 튼튼하게 해둔 거예요. 간단하죠? 요 시간에는 더 중요한 수를 더 많이 알려드릴 텐데, 걸쳤죠? 33 들어올 때 어떻게 할까요? 33 들어올 때. 이 막는 수가 기본이죠. 이을 때는 예전에는 어떻게 됐어요? 예전에는. 예? 라떼는 말이야죠. 이게 라떼는 말이야. 꽉 잇는 수가 기본이잖아요. 잇는 수가. 근데 이쪽 미는 수 한번 알아두시면 재밌습니다. 이렇게 날일자 달리면 그냥 이쪽을 하나 제압하는 게 좋은 수예요. 밀고 나오면 막아서 굉장히 두텁습니다. 또 한번 밀어야 되는데, 왜냐하면 막히는 게 선수잖아요. 여기가 굉장히 두텁죠. 그 기존에 있던 정석 모양은 요걸 잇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거 산 다음에 요거 요때 요거 하는 게 아주 기분 나쁘죠. 젖히면 자체로 살아있거든요. 그러니까 요 수를 막기 위해서 밑으로 한번 기는 수를 알아두시면 실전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 기면 어떻게 할까요? 부분적으로는 뻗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꽉 잇고 여기는 똑같아지죠.
끊을 수 있겠죠. 끊을 때 요걸 찔러두고 젖혀두는 수가 좋은 수예요. 이렇게. 왜 이걸 젖혀둬서 이렇게 하냐면요. 뭐가 되냐면은 이걸 해두면 다음에 응수가 만만치 않죠. 이거 뻗더라도, 예, 뻗으면 이제 여기 찌르는 게 후수가 되지만 이제 뻗으면 어떻게 이거를 뛰어나가면 지금 이 싸움이야 충분히 하죠. 귀는 이걸 이쪽 부분이 준 선수예요. 요 펜하는 형태 비슷한 게 있잖아요. 요거 요석을 잡는 거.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걸 밀어서 이런 형태는 안 되겠는데 지금 이렇게 됐다고 치면, 예, 어디 뒀다고 치고요. 요걸 이으면 이걸 둬야 되잖아요. 고개 치면 따내고 몰면 여길 둬야 되지 않습니까? 그 요석을 잡는 수가 있죠. 오늘은 이 시간에 세 가지를 배우셨잖아요. 어떤 걸 세 가지 배웠죠? 예, 요점 정리되면 날일자하고 받으면 이때, 예, 어깨 짚는 수, 위쪽으로 몰면 그냥 두 칸, 밑으로 기면 우하귀를 굳혀서 쳐들어오면 자연스럽게 뛰어나가고 할 수 없이 벌릴 때 나가는 거. 아주 쉽죠? 또 어떤 모양을 배우셨죠? 예, 걸쳐요. 날일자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차단할 때 요거 기는 수, 이거 두면 그냥 한 칸 그냥 뛰셔도 돼요. 왜냐하면 다 나중에 해도 되니까, 이 싸움은 충분히 할 수 있다. 그리고 한 가지 마지막으로 피니시 블로우는, 예, 걸쳤어요. 이렇게 해서 3-3 들어올 때 이거 원래 차단하는 게 정수예요. 이거 두고 단수 몰 때 옆구리 붙이는 거, 예, 젖히면 되젖혀서 이으면 요 젖히는 수가 좋은 수라 그랬죠? 오늘 정석과 포석 시간에 함께 하셨는데 어떻습니까? 오늘 세 가지 형태나 배워보셨는데, 저도 이걸 그 인공지능 하면서요, 굉장히 놀라는 부분이 많거든요. 저하고 함께 하시면서 그 인공지능의 그 멋진 세계로 빠져보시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